인천 송도를 출발해 월곶과 판교 원주를 지나 강원도 강릉까지 국토동서를 가로지르는 철길이 뚫린다면 어떨까요? 손그림을 통해 국토개발계획 노선을 알아보는 개발그림 채널입니다. 오늘은 송도와 강릉 구간 약 이백사십칠 킬로미터를 잇는 경강선 노선입니다. 경강선 준고속 철도 케이티엑스 노선은 수인선 인천 송도역을 출발해 월곶과 시흥시청을 지나 광명과 판교, 광주와 부발, 여주를 통과해 서원주, 강릉 구간으로 이어집니다. 국토를 동서로 잇는 동서철도망으로 경강선 전 구간이 개통되면 서해 송도역에서 동해 강릉역까지 한 시간 오십 분에 이동할 정도로 빠릅니다. 경강선 복선전철화 노선은 현재 월곶 판교 구간과 여주에서 서원주 구간 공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착공한 월곶 판교선은 총연장 삼십사 킬로미터 구간으로 이천이십구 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인천뿐만 아니라 시흥과 광명, 안산 등 수도권 남부에서 판교까지 교통 접근성을 크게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쪽으로 남은 구간인 여주 원주 복선전철은 여주시 교동에서 원주시 지정면까지 이십이 점 일칠 킬로미터를 연결합니다. 노선이 개통되면 원주에서 서울 북부인 청량리를 잇는 중앙선과 달리 경강선은 경기 남부인 판교뿐만 아니라 서울 강남권인 수서까지 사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노선의 개통 목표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입니다. 경강선의 활용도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경강선은 준고속열차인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는 물론 일반 전동 열차도 함께 다닙니다. 현재 판교에서 여주까지만 운영되는 수도권 광역철도 경강선은 월곶 판교 구간이 완공되면 인천 수인분당선 송도역부터 여주역까지 확장됩니다. 여기에 원주시가 수도권 전철 경강선을 원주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하면서 향후 인천에서 원주를 오가는 장거리 전철이 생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마디로 경강선은 준고속철도와 함께 일반 전동차가 다니는 수도권 광역철도도 다니는 셈입니다. 특히 월판선 노선에서는 송도역과 시흥시청역, 광명역, 인덕원역, 판교역은 일반 전동열차와 급행열차를 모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의 편의가 크게 높아집니다. 수인선 인천 송도역을 출발해 판교와 원주를 넘어 강원도 강릉까지 연결되는 경강선. 결국 경강선은 인천 송도에서 출발해 판교와 원주를 지나 강릉까지 이어지는 단순한 철도 노선이 아닙니다. 수도권 서남부와 동남부, 강원 동해안을 하나로 묶는 국토 동서축의 핵심 철도이자 준고속 케이티엑스와 광역전철이 함께 달리는 새로운 철도 모델입니다.
월곶 판교, 여주 원주 구간이 완성되면 경강선은 출퇴근 철도이자 장거리 이동축이며 관광과 산업을 동시에 움직이는 국가 기간철도로 완성됩니다. 송도에서 강릉까지 사람과 도시, 산업과 바다를 잇는 철길. 경강선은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고 개통과 함께 수도권과 강원의 생활권 지도를 다시 그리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 개발 그림. 지금까지 경강선 노선과 개통 시점까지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